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아 미디어블 2 마지막 편 이집트. 아또 한번 시작을 해볼게요. 아, 오케이 시작해 봅시다. 어디까지 했더라? 잘 기억도 안 나네. 뭐다점령은 했죠. 거의 점령은 상, 상태고. 오케이. 배짱 많고 배는 무진장 많고 어 e c h a n 이 Manko, 자 e c h a n 이 어디 가니 돈은 다음 턴에 엄청 많이 벌기 때문에 오케이 빨리 뽑자빨리뽑자샐 라드 인정 만은 어 축사 하는구 으 오케이, 크, 하우메아이 설, 나, 암, 오늘, 암 오늘, 안, 오늘, 안, 오늘, 안, 오늘, 안, 오늘, 안, 오지게 많은데 어늘 안, 오으면 좋겠는데 늘 안, 오늘, 안, 오 안, 오늘, 안, 오늘, 안, 오늘, 안, 오늘, 오 <목소리> <목소리> 제가 뚫리고 어 나머지는 뭐다 기본 병력은 있네요. 좋습니다. 기본 병력은 다 갖췄고, 오케이, 오케이, 뭐, 게임 뜨고 나서 계속 OK, 오케이, OK만 해. 그래, 먹고. 아, 유럽만 하다 보니까 유럽만 신경쓰네, 확실히. 유럽만 쳐다보고 있어. 확실히 그건 있네요, 네. 유럽 국가만 계속 쳐다보고 있어. 유럽 지역만. 안티역 8,100원. 좋네요. 왜딱서 있으면 되는 거 아니야? 나오두개 병력 아주 많고. 트래비존. 아, 왜 그냥 도시화로 바꿀까? 2610원인데? 얼마인데? 2100원? 2200원? 여기다, 여기다 하는 게 낫겠다. 가능한가? 안될것 같은데. 안될것 같죠? 네안 되네요. 말고 또 하나가 더 있을 텐데. 야 설탕 하나도 천이백팔십 원이야. 비단금 이거 비단도 와천육4사 비단이 더 센데? 비단이 더센거 아니야 이거? 2100원 2100원인데? 2600원 아 이거 저거를 키우면 더 좋을 것 같은데 이게 하나 더 있을 텐데 이형신료가 저기까지 가야 되나? 한번 웹헤을 잠깐 켜보고, 아네요뺄꺼 어, 이거 하나 더 있었는데, 향신료가 어, 2,000원, 확실히 2,000원짜리면 저게도 지금 좋긴 한데, 향신료가... 저거밖에 없나? 아니데 여기 투짝이 있던 거를 기억하는데 나는? 네, 와...이거 대단하다 애가... 살리왕자가 어쩐지... 살라왕자구나 솔로몬인데? 솔로... 몬 솔로몬? 오지구 어, 쑬로몬 강력해. 마르세유 에이, 모르겠다. 한번 넘겨보자. 어, 뭐야? 등골라 상인, 그냥 구역에다 넣을까? 여기 아마 세워질걸요. 제 세워지지. <목소리> <목소리> 상인을 여기서 뽑겠습니다. 와서 우지뭐벽을다 병력. 지을 수 있어. 음. 여기 알레스인데도 되게 쎘었는데. 딱 해줬어. 음. 먹고, 이거. 어, 왜 발랑군인데? 쟤네 어디 가냐? 쟤네 어디 가는 거지? 잠깐만, 보자. 아, 졸로 간다. 오, 겁나 많은데 잠깐만, 잠깐만. 어, 왜못 가? 잠깐 못 가는데 야, 이거 끝났다. 어, 야, 잠깐만, 어디 가? 잠깐만, 다리가 여기도 있는 거지. 저건 망했네요. 다리이동 이동하자. 야, 이거 봐라, 머리 쓴다. 아 이거 머리 쓰는데... 쟤네 봐라. 아, 쟤네 봐라. 머리 지대로 썼다. 저 돌아오려나 봅니다. 큰일 났어요. 저는 일단... 돌아오려나 본데, 저것들이?

귀찮구만 아 s e 관 o 었다 h 아 n 아선생스는 하긴 했 하긴 했네 미치겠다 아무튼 뭐 가자 무게 뭐, 뭐야 이렇기 바쁘다. 집기 바빠 돈 없네. 와씨, 엄청 비싸다. 진짜 무슨 돈이, 무슨... 항상 없어요.

갑시다 이상한데로 가는데 쟤? 그쵸? 이상한데로 가는데 일단 일단 살았는데 일단 진짜 나도 그냥 먹으면 되지. 집안 먹으나? 나도 먹을 거야. 임마, 집안 먹으나? 무화가나 공격하네. 가소롭네. 가소롭구만. 발렌시아도 이거. 도시 바꿔야겠다. 있을 필요가 없어. 그러나도 같고, 게임 처형을 시키죠 처형을 시켜서 빨리 해줘야 돼요. 처형을 시켜줘야 돼. 끝까지 그러니까 먹었을려나? 경비를딱 세워주고. 뒤따라가고? 솔로몬? 대단한데. 대단한데. 대단한 친구야. 저 친구 대단한 친구입니다. 절대 안중네 솔로몬 저거. 자. h 세이거 t 어, 긴 세네. 발랑국 주문들이 너무 센거 같은데. <목소리>

아. 프레시스트란스위 술탄. How may I serve s u 아, 저 저것도 이 문제인데. 어디 가는 거지? 어디 가는 길일까 대체 얘네가 여기를 먹으려 그러나? 무슨 생각일까? 쟤네 가 안났다. 그냥 무슨 생각일까? 아, 무슨 생각이지? 와, 씨두 아, 배인데. e s t a 오. 저 저거다. 탈수 있는 거다. <목소리도> 네, 탈수 있는 거네요. 제 예상이 맞다면탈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CJ. 아, 이거 아직, 아직 못네. 아, 뽑아서. 가죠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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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가가가 열라 오, 그라나다, 오, 국사병, 팔레으로 아작쇼, 오케이, 팀으로 부어, 팀으로 가, 저기 먹었네요. 야, 큰일났다. 제 먹었다. 결국 까불지 마라. 야, 여기를 먹었어요. 결국 하나, 둘, 셋올거 같은데, 이거? 여기서 살짝 망했다. 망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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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대로 망했다. 그대로 망한 빌입니다 이제 올 텐데 이거 아, 이러게 괜히 왔는데 이거 클났다. 직결해라 직결해 망했다. 야이씨 망했는데. 야, 이거 씨. 시끄러.

진 r a 이더 i 고한 턴만 봐줬으면 좋겠네 f o 르랑 저랑 n t i n g this victory. r e

이 s b l i s h i n g trade, r e a t a n 네 s 음. t a a most honorable. e move t a i serve y o u today's journey. s t a tomorrow 8,400원까지. 진짜 세긴 세다 확실히. 이집트 쪽이 확실히 꽤 있다 있긴. 부정부패 오조서 그렇지. 이들 게임 하면서 2만 원까지 카드 2 3천원까지간건 처음이에요. 진짜로. 170톤도 처음이야. 진심이. 아. 망했다. 아 이게 이렇게 갔으면 안되는데 한번 떠보죠. 그제 장군만 죽여도 이득인데 장군조차도 죽이기가 좀 힘들 것 같습니다. 아 이거 평진대 또 하필이면 아, 이거 큰일 났네. 대포 쏠 텐데 길이가 없네요 이번 부대는 아 그래도 많다. 뭐죠 이거 아 습관이 돼가지고 이게 아. 모르겠다. 그냥 싸보자. 몰라 일단 아무튼 뭐 우와 화차다 씨. 지 예, 두, 다파이 얘네도 그냥 수생 가, 세, 파이프로, 저, 고때리는데 이거? 좀 이겨봐 세파이프로좀 때려봐 우리, 우리, 도 풀업이야 우리, 도 풀업이라고 좀 이겨봐 한 명이라도 죽자 한 명이라도 아대각이네대각이지 오케이 술탄 던져 씨 술탄 집어 던지는 거야 술탄 집어 던져 술탄 집어 던져 술탄 술탄 그렇지 술탄 술탄, 씨, 그렇지, 술탄. 술탄 말살 길이다, 씨. 술탄, 술탄. 다 도망간다, 씨. 술탄. 돌격, 돌격. 뭐야, 90일 말이? 팀을 쎄네, 자식들. 한명한명 한명 남았는데, 죽었는데. 이기는 분위기인데? 야, 술탄 시장 엄청 나다술탄술탄에 수류탄 죽어 던지는 거 멈추면. 다넘어가는데 이거? 침입이 되구나 구나 그치 역시 그탄이면 세다 역시 수탄이야 역시 수탄이야 역시 수류탄이지. 역시 수류탄만한 게 없지. 굿이다. 이겼죠. 야, 첫 전투를 승리로 이끌었습니다. 정 대단합니다. 아다 죽었다 씨아씨이 자식들이 차징을 로 그냥 살벌하게 하는데 위란 경고한 죽었죠 오케이 와 이겼다 또 죽는거 아니지 크으, 자랑스럽네요 이겼어요. 피투성인데이겼습니다 승리했습니다. 팀으로 뭐 배가 아니네. 어? 배가 아닌데? 혹시 이집트 엄청납니다. 분명히 또 이제 한명 보겠지. 나한 군단을 전멸시켰습니다. 나한 군단을 전멸시켰고 다음에 맞닥뜨리면 이제 난 죽겠지. 이거 병력을 한번 죽을것 같습니다. 오케이. 대승리를 거뒀습니다 땅바처 형이죠 아... 제발... 봐줘 아... 이거 계속 올거 같은데 계속 오겠죠 이번 영상이 좀 길어질 거 같네요 계속 올거 같은데 이거 하나씩 하나씩 큰일 났다 졌다 자신 없다 한꺼번에 다 보여서 깜꺼메 다 움직이죠. 어! <laughs> 코끼리다. 코끼리다. 쳤다. 저... 코끼리 겁나 많은 거 봐. 에 뭐야 이거 코끼리 왜 이렇게 많은데 어떻게 이라는 건데? 뻑이다. <끼리다>. 일단 코끼리한테 까불어 보죠. 아 이거 골났는데아 쏜다 대프로 최대한 뭐 피해를 줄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과연 가능할 것인가? 어우.. Oh, FUK 대포 쏘는거 봐 망했어 일단 뭐 최대한 피해를 한번 줘보겠습니다 죽으러 가는거랑 마찬가지지 제가 판단을 잘못했어요 그 다리까지 갈수 있을 줄 알았는데 다리로 못가가지고 망한거예요 아마 그 병력은 전멸할 것 같습니다 다 음. 전멸을 할것 같습니다 장군 죽었네요. 아 듣을 수가 없네. 나가겠습니다. 이거 뭐 200마리도 못 죽. 대포로 저고 밀고 치는데 어쩔 수 없지. 네, 일단 영상까지 찍고 계속 또 유석 찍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